가 뭐냐면요. ไม่ 하면요. ไม่ 하면은 ไม่가 아니다예요. 아니다. 부정어, not이에요. Not. Not. 그렇죠. 그래서 동사 앞에 ไม่가 들어가면은 아니, 그 동사를 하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해 못했어요. 어떤 사람이 태국 혹시나 태국 사람인 줄 알고 막 태국어를 말해요. 어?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말합니다. 이해 못했습니다 하면은 ไม่เข้าใจ라고 합니다. 따라해볼까요? ไม่เข้าใจ ไม่เข้าใจ เข้าใจ 하면은 이해하다예요.
ไม่เข้าใจ เข้าใจ
근데 ไม่가 붙었으니까 이해 못했습니다예요. 자, 그리고 미안합니다 하면은 뭐라 그러냐면 따라해볼까요? ขอโทษ ขอโทษ 그렇죠. 거기에다가 ครับ을 붙여도 되고요. 그렇죠? ขอโทษครับ 하셔도 되고요. 그냥 미안 이러면 ขอโทษ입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 하면 뭐예요? 그렇죠. 이건 많이 알죠? ขอบคุณ입니다. ขอบคุณ ขอบคุณ. 그렇죠. 괜찮습니다. 미안합니다 하면은 괜찮습니다라고 대부분 말을 많이 해요. 뭐 사양할 때도 씁니다. 나 괜찮아, 괜찮아. 안 해도 돼. 이럴 때. 그렇죠. 그때 뭐라고 하냐면요. 따라해볼까요? ไม่เป็นไร ไม่เป็นไร 그렇죠. 여기 ครับ이랑 ค่ะ 붙여도 됩니다. 자, 그리고 나는 한국 사람입니다 하면은요. 한국 사람이 뭐냐면요. คนเกาหลี예요. คนเกาหลี คนเกาหลี 그렇죠. 그래서 나는 입니다가 ฉันเป็น이에요. ฉันเป็นคนเกาหลี 하시면 돼요. 그렇죠. 따라해볼까요? ฉันเป็นคนเกาหลี 그렇죠. 약간 중국어 같죠? 이게 성조가 있어서 그래요. 그렇죠. 그래서 คนเกาหลี가 한국 사람이라는 것까지는 분명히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 중요하죠. 화장실이 어디 있습니까? 화장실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화장실 하면은 뭐라고 하냐면 ห้องน้ำ이에요. ห้องน้ำ입니다. ห้องน้ำ. 그렇죠. 그래서 자, 따라해볼까요? ห้องน้ำอยู่ที่ไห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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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ครับ 하셔도 좋죠. 그렇죠. 자, 그리고 혹시나, 이거는 뭐 물에 빠지거나 이랬을 때 쓰는 말입니다. 살려주세요. 그렇죠. 잘하십니다. 자, 따라해볼까요? ช่วยด้วย ช่วยด้วย 그렇죠. 그 다음에 좋습니다. 아주 좋네요. Good입니다. Good, good. ดี예요, ดี. 따라해볼까요? ดี. ดี. 좋다요. 안 좋다는 뭘까요, 그러면? ไม่ดี입니다. ไม่ดี. 좋습니다. 그 다음에 배고픕니다. 뭐냐면요. 그렇죠. 내려갔다 올라가네요. หิว หิว 그렇죠. หิว ครับ 하시면 돼요. 그렇죠. 그리고 뭐 혹시 음식을 대접받거나 뭐 음식점에서 아 맛있다 하면은 뭐라고 하냐면요. อร่อย라고 합니다. 따라해볼까요? อร่อย อร่อย 그렇죠. 그 다음에 예쁘다. 어디 뭐 자연 경관이 예쁘다. 태국 사람 예쁘다. 이럴 때 뭐라고 하냐면요.
이게 성조가 조금 중요해요. 요거는 좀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이게 평성이면 욕이에요. 평성이 뭐냐면 สวย 이러면 욕이에요. 그리고 예, สวย 이러면 욕이에요. 재수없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요. 이게 내려갔다 올라가야 돼요. สวย 이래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สวย라고 하셔야 돼요. 그렇죠? ไม่สวย 하면 안 예뻐요. 안 예쁘다요. 자, 그 다음에 아픕니다. 혹시 아프실 때 이렇게 말합니다. 자, 따라해볼까요? ไม่สบาย ไม่สบาย 그렇죠. 그렇죠. 도와주세요 하면은요. 따라해볼까요? ช่วยฉันหน่อย ช่วยฉันหน่อย 그렇죠. ฉัน이 뭐냐면 ฉัน 하면요. 남자 여자 관계없이 나란 뜻이에요. ฉัน 하면요. 다음에 볼게요. 싫어요. 싫어요. 아, 이거 안 할게요. 안 할 겁니다. 안 삽니다. 뭐 잡상인 요거라면 안 삽니다. 뭐 이럴 때는 ไม่เอา 하십니다. 따라해볼까요? ไม่เอา ไม่เอา 그 다음에 중요하죠? 자, 뭐 혹시나 물건을 사실 때 뭐라고 하냐면요. 따라해볼까요? เท่าไหร่ เท่าไหร่ 그렇죠.
เท่าไหร่
เท่าไหร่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비싸요. 뭐 혹시 흥정하실 분 있다면 그렇죠. 이게 그대로 가는 거예요. แพง입니다. แพง แพง 그렇죠. แพงมาก 하면 มาก은 매우예요. 매우 비싸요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깎아주세요. 참고로 알아주세요. ลดได้ไหม라고 합니다. 따라해볼까요? ลดได้ไหม ลดได้ไหม 그 다음에 밑에 있어요 하면요.
ลดได้ไหม
뭐라고 하냐면요. มี입니다. มี. 이거 있어? 하면은 มี 하고 하시면 돼요. มี มี. 그쵸? 없다는 뭘까요? 네? ไม่มี입니다. ไม่มี. 그 다음에 밑에 예수님을 믿습니까? 예수님을 믿습니까? 하면은 다, 맞아요. คุณ이에요. คุณ이 뭐 하면, คุณ 하면 뭐냐면 당신이라는 뜻입니다. คุณ. 당신이라는 뜻이에요. เชื่อ 하면은 믿다입니다. 믿다. 그 다음에 พระเยซู가 바로 뭘까요? 예수님이에요. พระเยซู입니다. 그 다음에 ไหม 하면요. ไหม 하면은 물어보는 말입니다. กะ? 뭐 이런 의미죠. กะ? คุณเชื่อพระเยซูไหม라고 합니다. 따라해볼까요? คุณเชื่อพระเยซูไหม
คุณเชื่อพระเยซูไหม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생존 태국어 이 정도까지 알아주시고 아까 그 고수, 그 향신료 빼주세요 할 때 뭐라고 하냐면 하나 적어두셔도 돼요. ไม่ใส่ผักชี라고 합니다. 자, 따라해볼까요? ไม่ใส่ผักชี. 그죠? ผักชี가 고수예요. 그 향신료. 그리고 ใส่가 넣다고요. ไม่는 알죠? 아니다라는 뜻이고요. 자, 여기까지 볼게요.